음. 자, 오늘, 어, 오늘 뭐 배구는 뭐 그래도, 어, 다 됐는데 농구들이 참 아쉽다. 어, 엘지도 그렇고 케이비도 그렇고, 음, 그래서 어쨌든 <clears throat> 내일, 어, 내일 느바 또 경기도 많고, 어, 좋아 보이는 경기 있으니까는, 어, 집중해가지고 그렇게 가봅시다.
알알 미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자, 첫 번째 경기, 어, 첫 번째 경기 클리블이랑, 음, 그리고 필라델피아. 야, 이게 참 어렵다. 내일 이제 모블리가, 어, 모블리가 지금 지티디 걸려 있거든요. 어, 근데 그걸 떠나가지고 최근에 이 클리블이 야투가 너무 안 좋다. 음. 너무 안 좋다 보니까는 뭐 지난 경기에서도 어 그냥 뭐 스스로 자멸해버렸죠. 어 그리고 근데 이제 뭐 좀 요건 변수야. 어 클블이 올 시즌에 보여주고 있는 행보가 원정에서는 개판치거든. 개판치는데 홈에서의 클리블은 어 그래도 나름 잘 해주고 있죠. 어, 잘 해주고 있어서 요거 저는 일단 내일 만약에 이거 모블리 그 뭐야 나온다. 음. 어쨌든 지금 알렌이 지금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모블리가 일단 나온다면은 클블 쪽으로 보고요. 어, 그리고 모블리 안 나오면은 이거 필라 프렌으로 가겠습니다.
박성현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음, 아시겠죠? 어, 요거 뭐 당장에 오늘 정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고, 어, 내일 요거 결장자, 어, 좀 보고, 어, 보고, 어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자, 그리고 이제 올랜도랑, 음, 올랜도랑 애틀란타. 아, 요 경기도 지금 애틀 같은 경우도 최근에 지금 뭐 삼 연패 하면서, 어, 삼 연패 하는 기간 동안 뭐 수비는 또 수비대로 안 되고, 어, 공격도 공격대로 잘 안 되고, 어, 요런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. 어, 보여주고 있는데, 야, 이게 또 내일 애틀의 원정이다.
타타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물론 지금 올랜도도 뭐 상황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야. 아, 여전히, 음, 여전히 부상자 많고, 어, 부상자 많고, 이렇다 보니까는, 어, 사실상 올랜도한테 뭐 기대치는 좀 떨어지는데, 어쨌든 지금 뭐 최근에 그나마, 어, 반케로라든지, 어, 아니면은 볼볼이라든지 이런 자원들이 나쁘지는 않단 말이야.
희망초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건빵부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나쁘지는 않아서 요거 뭐 굳이 간다면은 애틀 승보다는 그냥 올랜도 프렘 보겠습니다. 음, 그래도 홈이기도 하고 언제든지 올랜도 홈에서 또, 어, 또 홈콜 나올 수도 있는 부분들이고, 어, 그리고 또 언더까지, 어, 저득점까지 볼게요.
이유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예. 자, 그리고 이제 보스턴이랑, 어, 보스턴이랑 마이애미. 뭐 일단 마이애미 같은 경우에는 뭐 스트럭스라든지 뭐 히로라든지 뭐 주요 자원들이 지금 다 지티디 걸려있죠. 어, 다 지티디 걸려있고, 그리고 이제 보스턴 같은 경우 물론 이제 뭐 테이텀이 빠지는 날도 있고, 어, 브라운이 빠지는 날도 있고 하지만서도 둘 중에 하나만 있어도 그냥, 어, 보스턴 화력이, 어, 폭발을 하죠.
호잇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폭발을 하는 부분들. 어, 그리고 이제 내일 이제 브라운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.
홀돌탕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모르겠는데 뭐 나온다면은, 어, 충분히 그냥 마헨의 오버, 어, 해줄 수 있을 거다라고 봅니다. 어, 그래서 이 경기는 보스턴, 보스턴 만승과 함께, 어, 그리고 오버까지, 어, 다득점까지 볼게요.
월바이 섹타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예. 자, 그리고 이제 브룩이랑, 어, 브룩이랑 이제 워싱턴 경기는 요거는 좀 뭐랄까, 어, 좀 어렵긴 하거든.
피신 일구육팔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좀 어려운데 요거는 이제 승패보다는, 어, 승패보다는 <clears throat> 승패보다는, 어, 조금 오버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. 음, 어쨌든 간에 최근에 지금 브룩도, 어, 뭐 흐름이 나쁘지가 않고, 그리고 워싱이가 이제 지난 경기에 간만에 이제 또 화력이 폭발을 했거든.
용태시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화력이 폭발을 했는데, 근데 이제 뭐 이런 화력을 과연 내일까지 이어져 갈 수 있을 것인가?
하늘태양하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근데 개인적으로는 기준점이 그래도 이제 뭐 많이 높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좀 뭐 브루클린도 그래, 어, 워싱턴도 그래, 어, 둘 다 조금 화력전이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나, 아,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임드사다 삼십삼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승패는 좀 어렵고요. 어, 승패는 좀 어렵고 그냥 이 경기는 오버 쪽으로, 음, 오버 쪽으로 볼게요. 오버 쪽으로. 예. 자, 그리고 이제 닉스랑, 어, 닉스랑 밀워키.
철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최근에 지금 밀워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좀 흐름을 타고 있고, 어, 그리고 닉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, 음, 오늘 뭐 디트 상대로, 음, 뭐 화력이 폭발을 했죠. 음. 화력이 이제 폭발을 하면서 뭐 확실히 지금 뭐 디트한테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닉스다. 어, 닉스인데, 근데 좀 닉스가 다른 팀들한테는 사실상 좀 계속해서 좀 물리고 있거든요. 어, 물리고 있고, 그리고 이제 내일 또 밀워키가 일정상으로도, 어, 닉스보다 분명히 유리하죠. 어, 그래서 요거 밀워키 승도 괜찮아 보이는데, 최근에 지금 뭐 밀워키도 그래, 닉스도 그래, 뭐 화력적인 부분은 둘 다, 음, 둘 다 또 슛감이 좋기 때문에 요거는 오버까지, 어, 다득점도 뭐 기준점에 비해 가지고, 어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음. 알겠죠? 예. 자, 그리고 이제 미네랑, 어, 미네소타랑 멤피스 경기. 어, 요거는 내일 이거 뭐 브룩스 지금 지티디 걸려 있거든. 어, 걸려 있는데 이거 뭐 개인적으로 나오면 더 좋겠지만 안 나오더라도 저는 멤피 보겠습니다. 멤피. 어쨌든 최근에 멤피스가 뭐 화력이 계속 좋은 상황이고, 그리고 미네소타 같은 경우에는 또 지금 연패하면서, 어, 뭐 수비는 수비대로 안 되고, 어, 공격도 공격대로 안 풀어지는 게 지금 미네소타죠. 음, 그래서 요거 그냥, 어, 멤피스 볼게요. 멤피스. 어, 멤피스 보겠습니다. 그리고 뭐 브룩, 브룩스까지 나온다, 어, 이러면은 뭐 멤피가 혼자서 뭐 마헨도 하고, 어, 오버도 하고, 어, 할 수 있지 않을까, 아, 그렇게 봅니다. 예. 자, 그리고 이제 뉴올리언스랑, 어, 뉴올리언스랑 토론토 경기. 내일 이제 이 뉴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맥컬럼 지금 지티디 걸려있죠.
호루길동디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래리 낸스랑, 어, 걸려있고, 그리고 토론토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이 뭐야 주요 자원들, 어, 뭐 시아캄이라든지 반즈라든지, 음, 이런 자원들이 다 복귀를 한 상황이다.
삼점삼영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근데 이제 뭐 얘네들이 빠져 있을 때, 어, 빠져 있을 때 뭐 테디어스 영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에르난 고메즈라든지 이런 자원들도 되게 잘해주고 있었죠. 어, 그래서 이게 저는 일단은 뭐 물론 이제 맥컬럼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지금은 일단 토론토 쪽입니다. 어, 토론토가 어쨌든 간에 뭐 뉴올보다, 어, 부상자가 많지 않고, 그리고 뉴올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지금 그래도 뭐야 잉그램이, 어, 잉그램이 지금 계속 빠져있는 부분들도 분명히 좀 아쉽죠.
이칠삼육팔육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그래서 요 경기는 저는 토론토, 토론토 쪽으로 볼게요. 어, 토론토 쪽으로. 뭐 맥컬, 맥컬럼 안 나오면은 뭐 더 좋고, 음, 더 좋고, 어, 아시겠죠? 어, 토론토 쪽으로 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오클이랑, 어, 오클이랑 세난 경기. 어, 요거는 이제 하, 내일 이제 알렉산더 얘가 이제 지티디인데 일단, 어, 세나는 일단 못 가. 아, 세나는 지금 답이 없는 상황입니다. 아, 답이 아예 없어. 어, 얘네들 지금 뭐 최근에, 어, 야구 퍼들도 부상이고요. 어, 퍼들 부상당하고, 그리고 또 뭐야, 어, 전체적으로 지금 뭐 그 걔, 걔 이름 뭐였노?
하이마탄타 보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걔 그 핑크 머리 이름 뭐야? 핑크 머리. 음, 신인. 음, 그 친구도 부상이고, 어, 최근에 지금 이 뭐 바셀이라든지, 음, 그리고 켈돈 존슨이라든지, 어, 이런 자원들도 지금 뭐 슛감이, 어, 딱히 그렇게 좋지는 못하죠. 어, 그래서 이거 뭐 팀은 젊은데, 어, 팀은 젊은데 뭐 딱히 중심을 잡아줄 만한 애가 없다.
열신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그래서 요거 일단 세난 쪽으로는 안 볼 거야. 안 볼 건데, 근데 일단은 요거 알렉산더도 지금 내일 이 오클에서 중요하단 말이야.
이동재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중요하기 때문에 알렉산더 나오게 된다면은, 어, 요거는 뭐 오클 쪽으로 봅시다. 어, 오클 승이랑 마엔승 쪽으로 볼게요. 음, 아시겠죠? 그리고, 어, 어느 뭐 굳이 본다면은 오버까지, 음, 다득점까지, 다득점까지 아시겠죠?
해마트 사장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다득점까지 보겠습니다. 에. 자, 그리고 이제 덴버랑, 음, 덴버랑 휴스턴, 어, 내일 아침 방송 있습니다. 내일 아침 방송 일곱 시 반입니다. 음, 일곱 시 반입니다. 음.
자, 그리고 덴버랑 어, 그리고 휴지 경기는 얘네들이 리턴 매치죠. 리턴 매치. 어, 리턴 매치고 일 차전에 어, 일 차전에 뭐 휴지가 깔짝깔짝 거리다가 사 쿼터에 어, 그냥 와르르르르르 무너졌죠. 어, 무너졌다. 뭐 요키치 전혀 제어 안 됐고, 어, 그리고 휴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난사, 음, 난사쇼를 펼쳤죠. 어, 난사쇼를, 난사쇼를 펼쳤고, 어, 그렇다 보니까는 요거 내일 경기도 사실 휴스턴이 이제 홈이었으면은 조금, 음, 뭐 다르게 생각을 했을 건데, 이 또 뭐 같은 장소에서, 어, 같은 리턴 매치다 보니까는 요거는 좀 일 차전이랑 비슷하게, 어, 흘러갈 가능성이 조금 높다라고 생각합니다. 뭐 내일도 이 요키치 못 막을 가능성 굉장히 높고요. 어, 그래서 요거 덴버 마헨승과 함께 그리고 뭐 오버까지, 어, 오버까지 볼게요. 아시겠죠? 음. 자, 그리고 이제 피닉스랑, 어, 피닉스랑 시카고 경기, 어, 요거 하기 전에 그 뭐고 물 한 잔 먹고, 어, 진행할게요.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보자. 자, 요거, 어, 요거 피닉스랑 시카고, 음. 최근에 지금 뭐 피닉스도, 어, 피닉스가 이제 지난번, 어, 원정 경기에서 또 이 세크 상대로, 어, 화력전 끝에, 음, 그래도 승리를 했고, 최근에 지금 이 부커, 어, 부커의 활약이 계속해서 좋은 상황이죠. 그렇다 보니까는 뭐 내일 일단 이 시카고의 뭐 도순무라든지 카루소라든지 드라기치라든지 이런 자원들이 나올지 안 나올지 뭐 확실하게 정해지지 않은 상황인데, 야, 근데 최근에 이 시카고 하는 짓거리들, 어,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얘네들 좀 뭐라고 해야 되지?
코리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에스더블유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약팀들한테는 계속 좀 발목 잡히는데 이 강팀들한테는 계속 좀 잘해주고 있다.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그게 좀 걸리긴 하거든. 어, 근데 이게 또 이 피닉스의 홈이다 보니까는, 어, 홈에서 사실 지금 피닉스가 한 번 빼고 다 이겼거든요. 어, 다 이기면서 그 정도로 이 홈 경기에서 뭐 집중도도 좋고, 음, 그리고 또 화력도, 어, 나쁘지가 않아서 요거는 저는, 어, 피닉스 승과 함께, 음, 그리고 뭐 마연승 쪽으로, 어, 지금은 일단은 피닉스 승이랑 마연승 쪽입니다. 아시겠죠? 어. 자, 그리고 이제 유타랑, 어, 유타랑 클리퍼스, 음, 최근에 지금 이 유타가, 어, 유타가 이제, 어, 무너지고 있죠. 음, 어쨌든 간에, 어, 뭐, 콘리 안 나오고 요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는 확실히, 어, 확실히 조금 지금 뭐 시즌 초반에 비해 가지고, 어, 확실히 지금 경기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, 어, 그런 상황이고, 그리고 클파 같은 경우, 어, 클파 같은 경우 물론 최근에 뭐 레너드라든지 폴 조지라든지, 음, 안 나오고 있지만, 아, 최근에 지금 파웰이 너무 잘하고 있죠. 파웰, 어, 파웰이 잘하고 있고, 오늘도, 어, 오늘도 사실 파웰의 활약 덕분에, 어, 클리퍼스가 이 포틀 원정에서, 어, 역전승을 또 만들어냈었죠. 뭐 물론 나머지, 나머지 애들의 에너지 레벨도, 음, 좋았고, 어, 그래서, 그래서 요거, 요거 저는 물론 지금 이 클퍼가 일정상으로는 좀 불리해. back to, back-to-back인 것도 있고, 어, 그런데, 근데, 어, 이거 유타, 유타 쪽으로는 사실 지금 연패 중이기 때문에 손은 안 가. 아, 손은 안 가고 차라리 그냥 이거 뭐 내일 뭐 추가적으로, 어, 결장만 없다면, 어, 결장만 없다면은 이거 클퍼 프렌 쪽으로 보겠습니다. 클퍼 프렌. 음, 아시겠죠? 어, 클퍼 프렌 쪽으로 보고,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뭐 클리퍼스도 최근에 스몰 라인업 중심으로, 어, 되게 야투감들이 나쁘지가 않아서, 어, 요거는 오버까지, 어, 오버까지 볼게요. 오버까지. 알겠죠? 음. 자, 그리고 이제 세크랑, 어, 세크랑 그리고 인디 경기. 어, 요거 뭐 보노? 일 번 세크, 이 번 인디. 어, 요거 재밌겠네. 어, 상당히 재밌겠네. 일 번 세크, 이 번 인디. 음. 바로 보자. 아, 코가 막히노 계속.
성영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자, 인디 지난 경기, 어, 레이커스전, 어, 레이커스전 사 쿼터에 뭐 한 십 점 지고 있다가, 어, 그거를 이제 또, 어, 역전을 만들어냈던 게 지금 인디애나죠.
삭막하다. 세비지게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음, 인디애나고, 최근에 확실히 인디애나가 뭐 부상자가 크게 없다 보니까, 어, 크게 없다 보니까는 나쁘지가 않다. 흐름들이 어, 터너 복귀해가지고, 어, 또 수비적인 흐름들도 괜찮고 여전히 화력은 계속해서 좋은 상황이고, 어, 그렇다 보니까는 뭐 인디가 이제 내일 또 세크의 원정을 가게 되는데, 뭐 물론 이제 세크도, 어, 세크도 지난 피닉스전에 뭐 홈에서 확실히 좀 뭐 화력 자체는, 어, 화력은 계속 좋았어. 어, 물론 이제 얘네들이 수비가 개 거지 같다 보니까는 뭐 넣는 거에 비해 가지고, 어, 더 많이 먹히면서, 음, 더 많이 먹히면서 사실 경기를 내줬지만, 어, 일단은 세크의 홈에서의 화력은 저는 절대 무시 못한다고 생각합니다.
영멘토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음, 언제, 언제든지 얘네들이 뭐, 어, 그 뭐야, <clears throat> 템포 빠르게, 어, 또 빠른 농구도 가능하고, 어, 외곽도 또 나쁘지가 않고, 음, 전체적으로 슛이 홈에서 잘 들어간다. 어, 그래서 이게 내일 경기에서도 저는 좀 인디가, 물론 이제 인디가 원정이긴 하지만 좀 세크의 템포를 좀 인디가 좀 따라가지 않을까, 어, 그렇게 보고 있어. 어, 그렇게 보고 있고, 그렇게 되면은 어쨌든 세크 같은 경우에는 좀 달리는 농구를 계속 하다 보니까 요거 일단 기본적으로는 오버 보겠습니다.
뽀빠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기준점이 지금 뭐 이백삼십팔 점 오 굉장히 높죠. 어, 뭐 거의 쿼터당 육십 점씩 박아야 되는데, 뭐 저는 얘네들이라면은 뭐 쿼터당 칠십 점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요. 음, 가능하다고 보고, 어, 그리고 그래도 지금, 어, 그래도 지금 이 세크보다는, 어, 세크보다는 인디가 뭐 공격적인 흐름이라든지 그리고 뭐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세크보다 조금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래서 요거는 저는 굳이 본다면은 인디 프렘 보고요. 어, 인디 프렘 보고, 그리고 오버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. 음. 아시겠죠? 어, 다득점 쪽으로 접근하는 것도 나쁘지가 않아 보인다. 음. 자, 그리고 이제 레이커스랑, 어, 레이커스랑 포틀랜드. 야, 나는 이거 뭐야, 뭐 지난 경기도 이 레이커스를 패스했지만 레이커스가, 어, 최근에 상승세였던 이유 중에 하나가 세난을 세 번 만나서 이겼다. 어, 그래서 다른 팀이랑 하는 거 봐야 한다, 어, 했는데 인디한테 결국 버저 쳐맞고, 어, 게임을 져버렸죠. 어, 그래서 이 레이커스를 이 믿을 수가 없다. 음. 레이커스를 믿을 수가 없다. 믿을 수가 마지막까지, 어, 뭐 방심을 할 수가 없고, 어, 그리고 이제 사실상 이 레이커스 애들이, 어, 물론 이제 홈이지만, 어, 홈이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이 포틀의, 어, 포틀의 일정상 내일 또 포틀이 back-to-back적인 부분들도 있고, 어, 그렇지만 레이커스가 저는 유리해 보이는 게 별로 없어요. 어, 별로 없고, 물론 이제 포틀도 오늘 경기에서 사 쿼터에 이제 무너졌죠.
김홍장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무너지면서 이제 또 지금 최근 포틀의 상황이 안 좋은 건 사실인데, 근데 저는 요거는, 음, 저는 요거는 좀 내일 그래도 포틀이 좀 끝까지, 어, 끝까지 조금 비벼 볼 수 있는, 어, 뭐 지난 인디전처럼, 어, 끝까지 경기를 알 수 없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, 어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뭐 엄청나게 좋아 보이는 경기는 전혀 아니에요. 어, 전혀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저는 뭐 굳이 본다면은, 어, 굳이 본다면은 지금 포틀 프렌 쪽으로 보겠습니다.
케이젠제이오사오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음, 포틀 프렌 쪽 보고, 그리고 뭐 언더까지, 음, 저득점까지 볼게요. 예. 자, 요렇게, 어, 요렇게 받고, 그리고 축구 알려드리고, 어, 그리고 추천 받고 별 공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슈아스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